오늘 굉장히 더웠습니다. 휴가들 가셨는지요? 예. 오늘 철이TV에서는 연 3타 영상이 올라갑니다. 저희들 매니아 단체는요, 뭐 무슨 영상을 올리자, 뭐 누가 이렇게 하자 해가지고 영상을 올리거나 그 사람의 어떤 그 워딩에 대해서 관여를 하거나 그런 것은 없습니다. 각자 개인이 알아서 봉사하는 거죠. 근데 오늘 민병용 자문위원장 이 영상을 보내주고 우리 황치수 회장님이 동시에 영상을 보내서 제가 철이TV에 두 개의 영상을 올렸습니다만은 우리 매니아 단체 부회장님, 과거의 사무총장님, 또 고문님 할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영상이 올라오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저께는 부산의 한마음 동호회 심석천 회장님께서 전화가 오셔서 심 회장님과 아주 좋은 얘기를 많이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안부도 묻고요. 또 이제 앞으로 리듬 댄스에 나갈 방향에 관해서도 조금 잠깐 서로 의사교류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심석천 회장님께서도 이제 황원의 유튜브 개설하는 법이라든지 유튜브의 방송을 조금 이제 배우셔가지고 노년에 좋은 그 리듬 댄스의 추억이라든지 이런 살아가는 얘기에 대해서 좀 하시겠다는 의견을 주셔서 그러면 한번 그 철이TV에 한번 출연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출연을 하시겠다고 그래서요. 약속을 이제 다음 주나 잡았습니다. 그래서 좋은 리듬 댄스 인생 스토리에 대해서 이 얘기를 나누리라 믿습니다. 심석천 회장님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 황치수 회장님도 영상의 내용을 보니까 굉장히 회장님으로서 지금 심적으로 어려우시다. 노력은 하지만 사람들이 노력의 대가에 비해서 아주 자기를 비난하고 비토하고 하다 보니 많은 상처를 받으셨다, 그런 얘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직의 대표는 항상 그렇게 나는 봉사를 한다고 하는데도 그런 비난의 소재가 되기도 하고요. 막 그렇습니다. 그 마음 추스리시고요. 또 전국을 다니면서 얼마나 봉사를 많이 했습니까? 저희들이. 예. 그래서 4년 동안 우리 매니아님, 원장님, 이제 속된 말로 잘 놀지 않았습니까? 예? 즐겁게 놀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놀고 있고요. 예, 우리는 이 취미생활을 즐긴다, 그거를 또 간단하게 말하면 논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즐겁게 놀았잖아요. 그죠? 지금도 놀고 있고. 그러나 수가 조금 줄어졌습니다만 앞으로도 더 놀 수 있도록 저렇게 노력하자. 그렇죠? 봉사자들은요, 항상 고생하는 겁니다. 봉사라는 건 뭡니까? 봉사. 물질적인 것을 기대하지 않고 내 자신의 정력과 내 자신의 에너지와 내 자신의 모든 경비를 들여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는 단체입니다. 그게 이제 말하자면 수익단체와 봉사단체의 차이점이죠. 그래서 어느 봉사단체라도 봉사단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을 좀 귀하게 여기고요. 그 사람들의 봉사에 대해서 수고함을 우리가 함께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 매니아 단체요. 우리 매니아 단체가 수익성 사업을 추구하는 것이나 뭐 춤을 가르쳐 가지고 돈을 받거나, 예? 어디 가서 모임을 했다고 해서 우리가 그 경비를 받거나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2년 동안 현직 회장으로 있을 때도 많은 경비를 들이고 그 액수는 여기에서 뭐 밝히기는 참 우습습니다만은 많은 액수를 들여서 자원봉사를 했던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 리듬 댄스를 즐길 수 있도록 자원봉사를 한 겁니다. 뭐 전국적으로 뭐 부산도 몇 번 갔다 오고요, 목포도 가고요, 여수 순천도 가고요, 뭐 경상도 저기 어디도 가고 다 다니면서 우리 리듬 댄스가 하나 되다고 봉사해 온 겁니다. 지금 우리 황치수 회장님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민명용 자문위원장이나 또는 뭐 우리 저 사파이어 회장님이나 또 임원진들이나 우리 매니아 단체 단톡방에 있는 모든 분들, 그리고 원장님들도 봉사의 정신으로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다고요. 그러니까 이분들에 대해서 많은 칭찬 <laughs> 이걸 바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많은 비난, 응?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물론 비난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사업을 해도 비난해요. 그러나 알고 있는 사람들, 그 내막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매니아 단체 회장이나 매니아 단체를 그렇게 비난하면 안 되죠. 자기가 매니아 단체에 뭐 회비를 한번 낸 적이 있어, 에? 진짜 막말로 해서 어디 매니아의 그 임원들이나 회장들을 독대해서 식사를, 에? 대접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런 건 바라지도 않지만은 리듬 댄스의 발전과 통합을 위해서 봉사를 4년 동안 한 거예요. 그런데 매니아 단체가 무슨 죄를 진 것 마냥, 무슨 매니아 단체가 큰 매니아들을 욕보인 것 마냥, 매니아 단체가 누구를 기만한 것 마냥, 매니아 단체의 회장이나 리더나 대표들을 그냥 막 유튜브에서 까고요. 제가요, 이 유튜브에 나와서 저는 원래 험한 말도 할 줄 알고 까진 말도 할 줄 알고 강력한 말도 할 줄 알고 디스도 하고 비토도 하고 다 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 유튜브 상에서는 공공이 듣는 방송이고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얘기를 해야 그 팩트를 사람들이 인정을 하는 것이, 여기 와서 억지 춘향이 소리 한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방송에서는 사람들이 말을 안 하고 있는 것이죠. 속도 없는 것도 아니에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자, 매니아 단체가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은 또 이제 미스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 사람들이 다 봉사한 거 아닙니까? 지금도 봉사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듬짝이 없어지면 매니아 단체도 자동으로 소멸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매니아 단체가 없어져야 된다, 뭐 해체돼야 된다, 뭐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매니아 단체가 말이죠, 무슨 사과를 해라. 아니 이게 무슨 정치적으로 정책을 만들어서 우리가 행정집행을 한 겁니까? 이 춤을 가지고 4년 동안 잘 놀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춤이 나왔잖아요. 그거 옮겨 탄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쪽으로 가서 좀 쉬운 춤이고 리듬이니까 옮겨 탄 거예요. 그런데 매니아 단체가 뭐 춤을 잘못 만들어서 실패한 것 마냥 뭐 사과하고 사죄하고 막 그래라. 어? 아니 매니아 통합 리듬짝은 기본 개념이 그래요. 리듬짝 베이직에다가 다른 지나간 춤들의 말하자면 스텝들을 응용해서 그거 버리지 말고 그걸 응용해서 믹싱해서 사용하자. 그렇게 해서 그게 교본이 만들어졌고, 응? 그렇기 때문에 워킹발, 사오 죽임발, 그렇죠? 예, 차차차발, 뭐 이런 기본 베이직이 다 그 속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발재간이 좋아가지고 나와서 리듬짝 하다가 뭐 따닥발도 하고 막 진짜 발재간을 부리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또 리듬으로 차분히 타기도 하고요. 응? 뭐 어떤 사람들은 또 아주 멋지게 스포츠 댄스 마냥 커플 댄스 마냥 통합 리듬짝을 즐기기도 하고 영상을 찍기도 했잖아요. 우리가 뭐 발장난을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니에요. 교본에 뭐 통합 리듬짝은 열심히 스텝으로 발장난을 해라. 어? 그렇게 시킨 역사도 없고 그런 교본도 없고 우리 지침도 없는 거예요. 각자 개인이 알아서 춤 사이를 만들어 가는 거죠. 그리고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도 각자 개인들이 알아서 리듬짝 베이직에서 워킹발을 하실 분들은 워킹발을 하고, 죽임발을 하실 분들은 죽임발을 하고, 육박으로 잔발을 하실 분들은 잔발을 하고, 개인의 선택에 따라서 이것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춤이 바로 통합 리듬짝이에요. 그런데 통합 리듬짝 단체 임원들이 무슨 죄를 진 것 마냥, 어? 사죄를 해야 된다. 아니, 이게 정책 실패예요? 이거 4년간 잘 놀다가 리듬춤이 나와가지고 그쪽으로 옮겨 탔는데 지금 뭐 경상도 쪽이나 이 중부 쪽은 다, 전라도 쪽은 통합 리듬짝 추고 있어요. 완전히 대한민국이 바뀐 게 아닙니다. 응? 사박잔발로 바뀐 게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이제 춤이 몇 개 나옵니까? 아, 통합 리듬짝, 리듬짝 있지요. 어? 사박 잔발 있지요. 어? 그 다음에 엇박 있죠. 엇박은 반따닥 아닙니까? 어? 그런데 또 완따닥, 완따닥이라고 그럽니까? 온따닥이라고 그럽니까? 양쪽 발로 따닥하는 그 따닥 지금 하고 있잖아요. 또 지금 옛날 돌아가는 춤, 어? 그러면 몇 개입니까? 4개, 5개가 나오는 거예요. 옛날에는 있잖아요. 춤이 하나가 있다가 하나가 없어지고 또 하나가 오면은 그 춤이 없어지고 이러면서 젠치가 됐는데 지금은 그 모든 것이 한 곳에 다 지금 있으려고 그래요. 그냥 안에서. 이게 꼭 지금, <laughs> 이게 꼭 지금 코로나 코로나 그 시절 때 한꺼번에 4개, 5개가 나왔을 때하고 이렇게 이게 춘추시대, 뭐 전국 춘추시대라고 좀 멋진 말인 것 같은데, 중국에서 전국 춘추시대 그냥 각자의 나라 성들이 성주가 돼가지고 각자 싸웠던 때예요. 그냥 몇십 개, 몇백 개의 나라가 중국이 그냥 그걸 춘추시대라고 그러는데, 지금 이제 이 리듬짝이 춘추시대가 이 혼란시대가 다시 이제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 리듬 댄스는 물론 지나간 춤 응용하면 다 맞아요. 리듬짝 계열은 다 맞습니다. 짝 계열은. 그러나 다른 계열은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새로운 춤 나오는 것을 반대를 하는 거죠. 새로운 춤 나와서 안 맞으면요, 이제 이 얘기 할 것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은, 앞으로는요, 리듬짝 매니아 단체, 뭐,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누구든지 사람이 흉보고 뭐라고 할 수는 있지만, 대놓고 유튜브에다가 막 몹쓸 놈의 단체로, 매도한다든지, 뭐, 이 사람들이 뭐 잘못해가지고, 춤이 배려가지고 지금, 사박으로 넘어간 것 마냥 그렇게 호도해가지고, 죄악시한다든지, 개인 회장이나 대표들을, 개인을, 유튜브 개인을 나와서 만약에 까대기 하고요, 좋은 말로 비난하고, 이랬을 때는요, 저 이제 가만히 있지 않겠어요? 저도 있잖아요. 이 방송에 나와서 이 까대기 하는 거예요. 워딩 점잔 모드로 가는 것도 내 컨셉이지만 저 만만치 않습니다. 저 여기서 나와서 깔라고 그러면 심각하게 까는 사람이에요. 저도. 우습게 보지 마세요. 그리고 매니아 단체를 너무 우습게 봐가지고 그렇게 막 죄악시하는 그런 매도 단체로 앞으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 분명히 경고합니다. 봉사하는 사람들이 봉사. 어? 우리 저 황치수 회장님이 지금 어디서 뭐 지원받아가지고 다닌 줄 아십니까? 사비 써가면서 다니다가 안 되면 마는 거예요. 안 되면. 응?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지금껏 봉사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따위로 폄하하거나, 에? 현직 회장을 말이야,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까더라도 품위 있게 까시라고. 까더라도 품위 있게, 예. 유머 있게, 그죠? 예. 얼마나 재미있게 할 수가 있냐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개인의 인격이나 개인의 어떤 품위에 대해서 그렇게 신랄하게 비난하고 하는 것은 아니다 이거지. 예. 우리는 결국은 하나예요. 결국은 어쩌고 저쩌고 해도 콜라텍 가면 다 만나잖아. 거기서 인상 찌푸리고 입에서 뭐 무슨 시벌시벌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보면 다 웃고 악수하고 같이 술도 한잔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유튜브 매체에서 적당히 적당한 선에서 해야 된다는 거지. 적당한 선에서 해야 품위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매니아 단체 회장님, 그리고 임원진님들, 그리고 우리 매니아 단체 단톡방에서 묵묵히 댓글도 써주시고 지원하신 여러분들, 우리는 리듬짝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앞으로도 다할 것이고요. 예. 그러다가 매니아들의 선택을 받지 못하면 그때는 자동적으로 소멸될 겁니다. 예. 제가 유튜브 활동을 좀 자제하려고 그러니까 아주 난리가 났어요. 그냥 막 그냥 문자로 막 전화로 또 그 유튜브 댓글에도 그냥 응? 회장님 왜 그만두려고 그러냐고. 그만두는 게 아니고, 아이고 골 아프지 않습니까? 이거 너무 시끄럽잖아요. 그냥 좀 조용히 살고 싶은데 때때로는 나와서 예, 이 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듬 댄스가 좀 부흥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가 리듬 댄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이게 좀 부흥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잠깐 또 인사드리고 갑니다. 매니아 단체 임원진들, 회장님을 비롯해서 모든 분들, 그리고 전국에 계시는 리듬 댄스 매니아님들, 원장님들, 그리고 각 단체의 대표님들 모두 리듬 댄스를 위해서 우리 함께 힘을 합쳐 나가십시다. 자, 감사합니다.